저희가 그 미선나무, 미선나무 다 옮기고, 그 미선나무 밭 옆에 어, 둥굴레하고 오가피 나무가 있어서 그 좀 저희가 이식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.
뿌리가 엄청나게.
어떠? 어디 다 버려, 돼버리네. 어머, 또 있어야?
예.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이거 갖다 심읍시다.
예.
이거 갖다 심으면 또 힘이 나겠네.
가지고
네.
오,
함께.
함께하기. 네, 여기는 부안청림인데요. 그 가시오가피 둥굴레차
둥굴레,
둥글레차 미선나무.
또
미선나무.
이렇게 해서 용도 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둥굴레 차가 아니라 둥굴레 나무. 둥굴레.
<laughs> 어,
<laughs> 예, 둥굴레하고, 아, 오가피, 가시오가피. 저희가 저희 농장에 에, 식재를 해서, 아, 저희 함께하기 모든 여러분들 어, 건강을 위해서 저희가 아, 아, 먹으려고, 먹으려고, 아, 심습니다.
어. 저기 두 분 삽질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저렇게 수확을 또 든든하게 해가지고 간다고 생각하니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. 열심히 잘 키워서 함께 나눠 먹는 어, 우리가 되도록 합시다.
예. 저희 함께하기 오시는 분들은 어, 저희가 식재한 모든 어, 뭐야,
화이팅! 응.
채소, 나무,
채소, 채소나 어, 식물이나 나무, 열매나 다 맛을 볼 수 있습니다. 예.
그리고 함께하기 위해서 주력 상품으로 내걸고 있는 미선나무 분재, 삽목했던 나무들을 충분하게 여러분들이 가격도 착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도 있습니다.
함께하기!
화이팅!
화이팅! 네, 둥굴레를 심고 있습니다.